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49살이 된 여자이고 몇십 년 전 제 학창시절 때 있었던 신기한 일을 한번 여러분께 이야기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글을 써요. 세상에는 정말 희한한 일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저는 어렸을 적 동생만 7명인 집안에서 자랐는데 그러다 보니 아주 가난하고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집이었어요. 그리고 아빠는 제가 어릴 적 돌아가셔서 엄마 혼자서 저희 8남매를 감당하고 계시는데 옆에서 지켜본 저는 엄마가 혼자서 몰래 많이 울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엄마에게 아빠는 어떻게 돌아가셨냐고 물어보면 항상 자세한 이야기는 해주시지 않고 일하다가 돌아가셨다 라고만 말씀하셨어요. 아빠가 돌아가시고 나서 할머니는 엄마한테 남편 죽인 기생 며느리를 들였어 라고 매일 막말을 해대다가 결국엔 연락을 끊으시고 몇 년째 저희 곁에 오시지 않으세요. 엄마는 가족도 친척도 없었고 도움을 청할 사람이 어디에도 없었기에 혼자서 악착같이 저희를 책임지셨습니다. 저는 얼른 학교를 졸업하고 성인이 되면 일자리를 당장 구해서 엄마를 돕고 싶다는 생각밖에 없었어요. 저희 집에서 동네에 있는 학교까지 거리가 좀 있어서 40분 정도를 걸어가야 합니다. 저는 남들 다 이렇게 학교를 오는 줄 알았고 매일 그렇게 걷다 보니 40분이 그렇게 긴 시간이란 것도 몰랐죠. 고등학생이었던 저는 학교 친구들과도 잘 어울리는 편이었고 싸움 한번 일으키지 않으면서 공부도 잘했던 학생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아침 조례 시간에 갑자기 선생님께서 저희 반에 전학생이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문을 열고 들어오는 학생은 저희 시골 동네에서 볼 수 없는 모양새를 하고 있었는데 긴 생머리를 곱게 따아서 예쁘장하게 묶고 있었고 얼굴도 하얗고 예쁜 여자였어요. 저희 반 남자애들은 그 전학생을 보고 소리를 질렀고 여자애들도 넋이 나갔죠. 그 친구는 들어오고 안녕? 나는 서울에서 전학 온 김수민이라고 해. 앞으로 잘 부탁해. 라고 하면서 싱긋 웃는데 웃는 모습이 정말 예뻤습니다. 수민이는 제 옆자리에 앉게 되었고 서울에서 와서 그런지 행동도 정말 올바르고 좋은 집안에서 자란 느낌이 물씬 들더라고요. 쉬는 시간이 되고 수민이 옆으로 저희 반 친구들이 우르르 몰려서 어디서 왔고 왜 시골로 이사를 왔고부터 시작해서 온갖 질문들을 해댔습니다. 저는 아이들이 너무 많아서 잠깐 자리를 피하려고 의자에서 일어섰는데 수민이가 어? 너 어디 가? 같이 가자! 라고 하면서 저에게 팔짱을 끼고 따라오더군요. 그러면서 같이 매점에 가서 맛있는 음식을 들고 학교 구경을 하면서 제가 이것저것 소개를 해주니 저희는 급속도로 친해졌습니다.
저와 수민이는 말이 정말 잘 통했고 짝이 되었다 보니 같이 있는 시간도 많아져서 하루 종일 붙어 있었어요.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수민이는 저에게 지영아, 오늘 학교 끝나고 우리 집에 가서 같이 공부할래? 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학교를 마치고 곧장 집으로 가서 동생들 저녁밥을 차려주고 엄마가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올 때까지 동생들 숙제 봐주고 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데 수민이가 학교 마치고 자기 집으로 오라길래 당황했죠. 그래서 제가 옆에서 고민을 하고 있으니 수민이가 아, 학교 마치고 어디 가는구나. 그러면 내가 너희 집 가서 공부해도 돼? 라고 하더군요. 그건 괜찮았고 저희 귀여운 동생들도 소개시켜주고 싶어서 그렇게 하자고 했어요. 학교를 마치고 저희 집으로 가기 위해서 수민이와 같이 나왔는데 수민이가 지영아, 너희 집까지 얼마나 걸려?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잘 모르겠는데 한 40분? 40분이나? 그냥 차 타고 가자. 아, 거기 버스 안 다니는데? 아니, 버스 말고 내 차. 라고 하면서 학교 앞에 세워진 멋진 차를 소개해줬습니다. 그때까지는 수민이가 길거리에 세워진 모르는 사람의 차로 장난을 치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운전석에서 정장을 입은 한 남자가 나와서는 수민이한테 90도로 인사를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문을 열어주었고 수민이가 탔습니다. 지영아, 뭐해? 얼른 타! 라고 하길래 저는 아무것도 모른 채 수민이 옆에 탔죠. 제 안내로 저희 집까지 수민이 차를 타고 갔더니 40분 동안 걸었던 집이 금방 도착하더라고요. 아무튼 저희 집에 도착해서 수민아, 여기가 우리 집이야 라고 했더니 갑자기 수민이의 표정이 일그러졌습니다. 여기가 집이라고? 응, 왜? 안에 우리 동생들 있을 거야. 소개시켜줄게. 제가 수민이를 끌고 집에 들어가니 7명의 동생들이 수민이를 반기면서 우와, 예쁜 누나다! 라고 하면서 인사했어요. 수민이는 당황스러운 표정을 하면서 자리에 앉았습니다. 저희 집에 친구가 온 적은 처음이라 너무 기뻤고 제 생활을 다 보여주니 수민이와 더 친해진 느낌이 들어서 행복했어요. 저는 간단한 간식거리와 마실 거를 수민이에게 주었는데 수민이가 잘 먹질 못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집에 가끔씩 쥐가 지나가기도 했는데 수민이가 소리를 지르면서 위생적이지 못한 저희 집에 못 있겠다며 뛰쳐나갔습니다. 그러고는 지영아, 내가 오늘 몸이 좀 안 좋아서 집에 가봐야겠어 라고 하면서 차를 타고 금방 사라졌어요. 그때만 해도 쥐가 많이 무서웠나 보네 라고 하면서 수민이를 걱정했습니다. 다음날 학교를 갔는데 수민이가 평소와는 많이 다르더라고요. 왠지 모르게 쌀쌀맞았고 저를 대하는 태도가 약간 차가워졌습니다.
어제 아픈 몸이 아직도 아픈가 싶어서 걱정되는 마음에 어제 몸 아픈 건 괜찮아? 라고 물어보니 응, 괜찮아. 근데 수민아, 오늘 학교 마치고 우리 집 가서 공부하자. 우리 어제 못했잖아. 라고 하더라고요. 집에 남을 동생들이 걱정되긴 했지만 수민이 집에 가서 같이 공부를 하면 차가워진 수민이와 예전처럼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러자고 했어요. 그리고 학교를 마치고 수민이 차를 타고 갔습니다. 그런데 수민이 집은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대저택이더라고요. 입구에 문을 열고 집까지 다시 차를 타고 들어가는데도 시간이 걸렸고 마당도 아주 넓었습니다. 그리고 집은 3층짜리 대저택이었는데 그때 제 눈에는 정말 성 같더라고요. 저는 그림으로만 보았던 이런 집을 실물로 보니까 입이 저절로 벌어졌고 이런 집에서 사는 수민이가 정말 부러웠습니다. 대문을 열고 수민이 집을 들어갔는데 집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쪼르륵 나와서는 수민이에게 90도로 허리를 굽혀 인사를 했고 수민이는 그 사이를 저와 같이 지나갔죠. 일하는 사람이 적어도 수십 명은 되어 보였습니다. 그렇게 수민이 방에 들어갔는데 수민이 방은 저희 집보다 컸고 학교에 있는 저희 반보다 컸습니다. 수민아, 너 이런 집에서 살고 있었던 거야? 여기 무슨 성 같아. 뭐 이런 것 가지고 놀래. 다 이런 집에 사는 거 아니었어? 어제 우리 집 와서 많이 놀랐겠다. 조금 놀라긴 했지. 사실 처음 보고 창고인가 싶었는데 거기 무슨 7명이나 있더라고. 너무 놀라긴 했지. 저는 평생 이런 집에서 살았던 수민이에게 저희 집에 초대한 것이 조금 미안했어요. 공부를 하다가 갑자기 방문에 똑똑똑 하는 소리가 들렸고 그때 수민이 어머니로 보이는 분께서 많이 출출하지 않니? 먹으면서 해 라고 우아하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바나나와 피자를 들고 오셨는데 그 당시에는 너무 비싸서 먹기도 힘든 음식들이라 그렇게 간식으로 주시니 너무 기뻤습니다. 저는 우와, 피자랑 바나나다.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라고 하니 다들 저를 이상한 눈빛으로 보면서 이거 다 먹으면서 살지 않니? 바나나랑 피자를 못 먹는 거야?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아니요, 이거 너무 비싸서 못 먹어봤어요. 라고 하면서 한 입씩 먹었는데 정말로 눈물나게 맛있었습니다. 그날 저는 수민이 집에 가서 공부를 하고 조금은 사이가 나아진 것 같아 기분 좋게 집으로 돌아왔어요. 집으로 올 때도 수민이 차 운전기사분께서 저희 집까지 태워다 주셨습니다. 다음날 학교로 왔는데 수민이가 저에게 지영아, 너 곧 생일이지? 라고 하더군요. 제 생일까지 기억해주는 수민이가 너무 고마웠습니다. 너 생일이니까 생일 파티 해야지. 너희 집에 애들 다 초대하자. 어?
애들 들어갈 만큼 크진 않은데. 에이, 그래도 친구 생일인데 뭐 어때? 라고 하더군요. 저는 알겠다고 했고 제가 대답을 하자마자 수민이는 얘들아, 지영이 생일날 집에서 생일 파티한대 라고 했어요. 아이들은 좋다고 하면서 다 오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일날 친구들을 저희 집에 불러서 생일 파티를 하기로 했죠. 저희 엄마도 좋다면서 제 친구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볼 수 있어서 기쁘다고 했고 맛있는 음식을 잔뜩 해놓겠다고 했어요. 생일 당일날 아이들과 저희 집에 가려고 하는데 수민이 차에는 4명까지만 탈 수 있어서 다른 친구들 3명이랑 수민이가 타고 나머지 친구들은 저와 함께 걸어갔어요. 그런데 저희 집이 걸어서 40분인 거리이다 보니까 친구들이 가는 내내 지영아, 언제 도착해? 너희 집 왜 이렇게 멀어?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다 이렇게 등하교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니까 저도 너무 놀랐습니다. 그렇게 겨우겨우 걸어서 집에 도착했고 친구들은 저희 집에 들어오자마자 헐, 이런 데서 어떻게 살아? 귀신 나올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제 뒤에서 속닥속닥 거리더라고요. 친구들은 안 들리는 줄 알았겠지만 저는 다 들렸습니다. 저는 못 들은 척하고 친구들을 앉힌 뒤 엄마가 차려준 음식들을 먹었죠. 그런데 쥐도 가끔씩 지나가고 위생적이지 못한 저희 집을 보고 친구들은 소리를 지르고 뛰쳐나갔습니다. 저는 다른 집도 다 저희 집처럼 쥐도 다니고 비슷한 환경에서 살아가는 줄 알았는데 친구들이 소리치니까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친구들은 저에게 지영아, 나 생각해보니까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가야 할 것 같아. 생일 케이크 같이 못 불어서 미안! 이라고 하면서 다 같이 갔습니다. 그때 수민이가 얘들아, 내가 차 몇 대 불렀는데 다 같이 타고 우리 집 갈래? 라고 하더라고요. 수민이 집에는 차가 여러 대 있는지 뒤로 차가 세 대는 더 있었어요. 친구들은 당연히 좋다고 했고 다 같이 차를 나눠 타고는 저 혼자 놔두고 수민이 집으로 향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니 엄마는 상을 치우고 있었고 저는 친구들이 많이 바쁜가 봐. 이 음식들 내가 다 먹을게 라고 했어요. 저는 그날 동생들과 엄마와 같이 행복한 생일을 마무리했습니다. 다음날 학교로 가서 저희 반 문을 열자마자 친구들이 어? 꼬질이다 꼬질이! 라고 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저를 가리키는 말인 줄 모르고 반응하지 않았지만 친구들은 저에게 걸레를 던지기 시작하면서 야, 꼬질아, 왜 못 알아들어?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저에게 던진 걸레를 하나 집어서 꼬질이? 그게 무슨 말이야? 라고 했더니 너희 집 꼬질꼬질하잖아. 그 걸레로 집 구석구석 닦아. 라고 했죠. 그러면서 저희 반 아이들이 다 같이 깔깔대면서 웃었어요.
그 사이에서 팔짱을 끼고 짝다리를 집으며 저를 가소롭게 쳐다보고 있는 수민이가 있었습니다. 그때 수민이의 얼굴을 보고 상황을 파악할 수 있었어요. 저는 학교 폭력을 당한 것이었습니다. 그날부터 시작된 학교 폭력은 시간이 지날수록 심해졌어요. 그리고 학교 폭력의 중심에 있던 사람은 바로 수민이었어요. 수민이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면 친구들은 바로 행동으로 옮겨서 저를 괴롭히기 시작했고 수민이는 TV를 보는 것처럼 재밌게 웃어댔죠. 갑자기 돌변한 수민이가 너무 믿기지 않았고 배신감이 들었습니다. 제가 아무 말도 안 하고 꾹 참고만 있으니 폭력의 강도는 점점 더 세지더군요. 갑자기 제 옆으로 와서 어젯밤에 우리 아빠가 다정하신 모습으로 라고 하면서 아빠와 크레파스 동요를 제 옆에서 부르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맞다 지영아, 너 아빠 없지? 그럼 이 노래 모르겠다. 이 노래 한번 불러는 봤니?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참을 수 없어서 아빠가 없는 게 아니라 아빠 돌아가신 거야 라고 했더니 그건 내 알바 아니고 라고 하면서 다들 자기네들끼리 웃어대더라고요. 제가 그래도 반응이 없는 게 재미가 없었는지 이제는 이상한 소문까지 퍼뜨렸습니다. 수민이의 아버지가 선물해주신 금목걸이가 없어졌는데 훔친 사람이 저 아니냐고 하면서요. 저는 당연히 아니라고 해도 친구들은 애초부터 저를 노리고 그런 장난을 시작했기 때문에 아무도 제 말을 안 믿어주는 거 있죠. 야, 그 목걸이 돈으로 팔면 너희 집 몇 달은 먹고 살 수 있는 돈인데 여기서 돈 급한 사람이 너밖에 더 있어? 라고 하면서 수민이 목걸이를 제가 훔쳐갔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다들 저희 집안 이야기를 엄청나게 많이 했고 저는 너무 슬퍼서 매일 학교를 마치고 집으로 걸어가는 길에 펑펑 울었어요. 그러면서 제가 복도를 지나가면 어깨를 치거나 발을 걸고 넘어뜨리기까지 했고 제 온몸에는 멍과 상처투성이었죠. 집으로 돌아가면 동생들 저녁밥을 차려주고 숙제를 도와주는 시간이 너무 행복했고 다음날 학교를 가기가 너무 싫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제가 자고 있는데 저희 엄마가 멀리서 흐느끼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저는 엄마의 울음소리에 깨서 일어난 뒤 엄마 곁으로 가서 왜 우냐고 물어보았더니 너 팔에 그거 뭐야? 왜 멍이 있어? 라고 하면서 울면서 물어보길래 처음에는 아, 길 가다가 넘어진 거야 라고 했지만 엄마의 울음을 보고 더 이상 거짓말할 수 없었고 저도 눈물이 차올라서 엄마와 같이 안고 펑펑 울었습니다.
그날 엄마에게 이때까지 있었던 모든 일들을 다 말했고 엄마는 다음날 학교로 찾아갔어요. 저와 함께 같이 학교로 가서 제 몸에 있는 상처들과 이야기를 해도 선생님은 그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이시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저희 엄마가 고집을 피우시면서 당장 가해 학생 부모 데리고 오라고 했고 조금 뒤 수민이의 엄마가 오셨습니다. 저희 엄마는 수민이 엄마에게 사과를 하라고 요구했지만 그분은 다리를 꼬고 팔짱을 끼면서 비웃더군요. 역시 못 배운 것들은 상대를 하면 안 돼. 라고 중얼거리시면서 반성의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애가 맞을 짓을 했으니까 맞았겠죠. 라고까지 했어요. 저와 엄마는 당당한 수민이의 엄마 태도를 보고 너무 얼척이 없었고 그때 뒤늦게 수민이의 아빠가 오셨습니다. 그런데 수민이의 아빠는 저희 엄마를 보자마자 어? 여긴 어떻게? 라고 하더라고요. 저희 엄마도 수민이의 아빠를 보고 어? 라고 했고 두 분은 아는 사이 같았죠. 알고 보니 두 사람의 사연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수민이의 아빠와 엄마는 수민이를 정말 힘들게 임신하고 낳으셨는데 집안에서 불이 났고 그때 집안에 있던 수민이는 갓난아기였던 것이었죠. 그런데 밖에 이미 나와 있던 수민이 엄마와 아빠는 아기 걱정에 밖에서 눈물을 흘리고 있었는데 그때 불길이 더 거세졌다고 합니다. 소방관들은 저기 들어가면 무조건 죽는다고 다 안 들어가려고 했지만 소방관이었던 저희 아빠는 주저할 틈도 없이 혼자서 들어갔다고 해요. 그런데 저희 아빠는 갓난아기였던 수민이만 구해내고 자기는 그 집에서 나오지 못한 채 그대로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결국 저희 아빠는 수민이를 대신해 희생하신 거죠. 이때까지 엄마가 말했던 아빠의 사망 원인을 그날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 장례식장에 수민이 아빠만 오셔서 저희 엄마의 얼굴을 봤기 때문에 그때 둘이서 알고 계셨던 것이었어요. 옆에서 듣고 있던 수민이는 그게 뭐? 나랑 뭔 상관인데? 내가 살려달라고 했어? 라고 하며 오히려 더 당당하게 비아냥거렸고 그때 수민이 부모님의 태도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저희 엄마와 제 앞에서 두 분은 무릎을 꿇고 두 손을 싹싹 빌면서 아, 죄송합니다. 평생 이렇게 민폐만 끼치네요. 저희가 딸 교육을 잘못 시켜서 정말 죄송합니다. 하라는 대로 다 할게요. 라고 했어요. 저희 엄마와 수민이 아빠의 말을 듣고 한 번에 태도가 바뀌신 수민이 엄마도 제가 귀인을 못 알아뵀네요. 수민아, 너도 얼른 무릎 꿇어. 뭐 하는 거야? 지영이 아버님 아니었으면 너 지금 이 세상에 없어. 라고 했어요. 수민이는 내키지 않는 표정을 지으면서 결국 저와 엄마 앞에서 무릎을 꿇고 죄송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너무 당황스러운 하루를 보냈고 그렇게 엄마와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래도 이렇게라도 사과를 받게 되니 기쁘긴 하더라고요. 다음날 수민이는 바로 다른 학교로 전학을 갔고 친구들도 그동안 미안했다고 사과를 했습니다. 아빠가 없다고 놀린 친구들은 저희 아빠가 그렇게 영웅인 줄 몰랐다면서 진심으로 사죄하더라고요. 저는 괜찮다고 했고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바로 다른 지역으로 가서 일을 하고 돈을 벌면서 엄마가 일을 그만두고 집에서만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그렇게 파란만장하던 학창시절의 이야기는 끝이에요. 지금 생각해도 저희 아버지가 정말 자랑스럽고 좋은 부모님 밑에서 자란 것 같은 자부심이 듭니다. 지금은 수민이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몰라요. 그런데 수민이 아버지가 국회의원이시라 가끔 TV에 나오시는데 많은 비리와 사기로 경찰에 구속된 걸 얼마 전에 알게 되었어요. 지금은 세월이 많이 흘렀고 옛 추억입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